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심상치가 않네.
메달리스트 아닙니까?
어, 요새 어펜져스.
메달리스트. 김아람 선수 뭐, 예.
펜싱 하시는 분, 아, 야, 요번에 올림픽 혹시 그 펜싱 관련된.
아, 특집인가?
어? 야, 펜싱 하시는 분 많네. 야, 자세가 제대로인데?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와! 아, 오늘 리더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까?
네.
아, 오늘 리더.
네.
안녕하세요, 지석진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되게 특이, 특이하게 하고 오셨네요.
윤정수인데요.
특이하게 하고 오셨네요.
아, 특이하게 하고더니 이렇게 하고 오라 그러나.
어, 뭐, 하고 오래매요.
아, 나 짐 캐리인 줄 알았어.
어, 그러네, 그러네.
짐 캐리인 줄 알았어.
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야, 짐캐. <laughs> 짐캐리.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떤 분인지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마스크 벗어주세요.
네, 아우, 덥네요.
예, 덥죠?
뭐야, 뭐야? 누구야?
아, 궁금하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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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이, 뭔가 좀 스타일이 있으시네.
어, 눈매가 낯이 익은데?
아, 반갑습니다.
어, 되게, 어, 괜찮, 어떤, 어떤 느낌이지?
뭐에 관련한?
아, 혹시, 아, 혹시, 나 저기 잘 가는 청담동 헤어샵에 원장님하고 너무 닮으셨어. 어, 약간 헤어샵의 원장님.
아닙니다. 아, 그런, 그런 약간 뭔가 창조하는 직업은 맞습니다.
아, 창조하는 이거 맞아.
네.
그러게. 근데 약간 이렇게 색감에 집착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워낙 선글라스 쓰고 옛날에 방송을 많이 써가지고 선글라스 쓰면은
네네, 한번.
방송이요?
옛날에 많이 했어요. 선글라스 쓰고.
아.
아니,
어! 어? 어, 나 왠지 알 것 같은데?
예.
무슨 일을 하시나요?
어, 디자이너
예, 궁금하네.
예.
최범석입니다.
아, 아! 어, 이분!
알죠? 예, 알죠.
이분 동대문 성공신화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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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분 모르면 안 되죠.
그래요?
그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차 디자이너 최범석입니다.
그래, 최범석 씨. 아, 워낙 유명하죠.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일주일 만에 자퇴를 하고 동대문에 들어갔는데 디자이너 되려고 어마어마하게 노크를 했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서울 컬렉션을 시작으로 계속 서울 컬렉션을 하면서
그래, 저 아우라. 아우, 야.
아. 나, 나 저분 쇼 서고 싶었었어, 어렸을 때.
그러니까
서울 컬렉션 십구 회, 뉴욕 컬렉션 십칠 회 지금 했고 이천구 년에 뉴욕 컬렉션에 들어가서
맞아, 이때 큰 이슈였었어.
너무 멋있다.
와.
셀럽들이 엄청 많이 사랑하는 브랜드고요. 거의 우리나라 연예인들 뭐 사진을 찾아보면 거의 다 입은 것 같아요. 예. 어, 육십 몇억 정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는 매출 목표가 이백억이니까 거의 세 배 신장하는 거죠. 예.
어, 성함 뭐라고요?
최범석이요.
아, 나 이름 되게 많이 들어봤어.
들어본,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네.
아, 범석 초이? 아, 범석 초이?
네, 범석초이.
아, 범석 초이. Yeah, nice to meet you.
아, 진짜 미국에서는 범석초이로 활용했어요.
형, 진짜 정말 외국 사람 같아. 금방 이렇게 입고 왔어 이러니까.
Yeah. 아, 이거 들고, 에, 범석 초이.
너무 외국.
아니, 근데 이렇게 입으면은 피렌체나 막 이런데 이제 스트리트 사진 찍잖아요.
예. 예, 예, 예.
스트리트 사진 찍잖아요.
예, 예.
어.
스트리트 사진 찍잖아요.
예, 예, 예.
그럼 worst로 많이 나오죠.
아, 뭐. <laughs> 당신 때문에 입은 거야? 아, 지금 나도 지금 이거 얼마나 창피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아, 근데 몸매가 되게 좋으시네요. 예.
아, 핏은 괜찮죠?
예, 핏이 좋아요. 예.
예, 예. 뭐, 어쨌든.